세 번째로 분석해드릴 땅인데요. 이분은 땅 지번을 저한테 문의하신 게 아니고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열심히 구독하고 있는 청년인데요. 땅은 없지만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아직 초기 자본금이 많이 없어서 혹시 2천만 원으로 투자할 만한 저렴한 경기도 지역이 있을까요? 2천만 원까지는 이제 젊은 분이 자금으로 뭔가 해보시려고 하는구나. 경기도를 찾으십니다. <laughs> 좀 죄송한 말씀이시지만 2천만 원으로 사실 경기도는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반 부동산에 가서 2천만 원짜리 달라고 하시면 손님으로 안 볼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라도나 경상도는 물론 2천만 원짜리 땅이 있는데 수도권은 한 2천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뭔가 해보려고 하시는 분한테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laughs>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현실적으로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연구를 했습니다. 나름대로 이분을 어떻게 도와드릴까 좀 고민해서 제가 이제 경매 물건을 좀 찾아봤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매물이 화성에 하나 있습니다. 화성이랑 포천에 하나씩 있는데요. 일단 화성 물건부터 보시면 이게 목장용지고 이제 56평입니다. 근데 이게 1900인데 지금 반값으로 나왔습니다. 900만 원으로요. 지금 장안면이라는 곳은 상당히 지금 뜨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땅이 마음에 드시면 잽싸게 한번 갔다 오셔서 그러면 이제 경매 여기 보시면 이제 화성에서는 이제 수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화성에는 법원이 없기 때문에 수원지방법원 본원으로 가셔가지고 10시 반까지 가시면 됩니다. 가셔가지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950만 원짜리인데 그러니까 이게 절반까지 떨어진 이유는 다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이 땅은 4m 도로에 접합, 이렇게만 봐서는 좋은 땅 같죠. 근데 이 땅 자체가 그냥 도로입니다. 도로. 이게 땅이 아니고 그냥 도로입니다. 보시면 지금 요 땅입니다. 이 땅인데 지금 평수도 크지도 않죠. 이게 56평인데 절반이 지금 도로로 먹고 들어갑니다. 이게 보시면 실제 남아있는 땅은 지금 절반밖에 안 남아있는데 제가 왜 이걸 추천드렸냐, 저의 성공 사례가 갑자기 기억나서 추천드렸는데요. 도로를 땅을 갖고 있었는데 그 도로가 거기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제가 30평짜리 제가 입주권을 받았습니다. 이 땅에 택지지구가 들어오면은 30평이 넘는 도로 부지를 갖고 있으면 30평대 분양권을 받으시고 30평 미만의 도로 부지를 갖고 있으면 임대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30평이 넘는 50평대의 땅이기 때문에 나중에 30평대 분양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화성의 동탄 같은 경우는 2기 신도시에 지금 30평이 10억대가 넘어갑니다. <laughs> 이게 뭐 10억까지는 가진 않겠지만 만약에 여기가 운이 좋게 택지지구가 돼서 30평대 아파트 분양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구획 정리도 잘 지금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뜨는 지역이 뭐 송산이라든지 뭐 동탄 신도시라든지 향남이라든지 데가 있지만 요 장안이라는 곳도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런 1,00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한 1,000만 원 정도, 한 1,000 초반 확실히 더 확실하게 쓰고 싶다고 하시면 뭐 그 정도 내외로 쓰시면 낙찰이 되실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도로에는 신경을 안 쓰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네, 물론 이 영상을 많이 보시고 <laughs> 이 영상 보신 분들이 같이 다 경쟁이 된다고 하면 <laughs> 예, 그거는 제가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좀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포천 땅도 하나 좀 봐드릴게요. 이제 20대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하나 더 좀 봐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땅은 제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지금 보시면 195평에 지금 2800, 포천이라는 이슈가 있는 동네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도로변에 잘 묶여 있고요. 맹지가 아닙니다. 지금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볼게요. 2800에 195평이면은 평당 14만원. 천에 있는 도로에 껴있는 땅이 14만원이라서 놀랬습니다. 저는 이 사진만 보고 대박 땅이 나왔네 해서 저는 공개 안 하고 제가 입찰하려고도 <laughs> 생각했는데 조금 아쉬워서 제가 <laughs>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요. 요 땅입니다. 길다랗게. 이 노란 게 도로고 땅은 요 땅입니다. 많이 아쉽죠. 그래도 맹지는 아닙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195평입니다. 그래서 요런 길다란 데는 건축이 안 됐지만 요 앞은 건축이 됩니다. 앞에다가 조금 아쉽지만 뭐 조그만 건물이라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좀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 땅이 지금 농업보호구역입니다. 저는 농업보호구역 해제 지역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농업진흥구역은 해제가 안 됩니다. 그건 절대 농지로서 경지가 정리된 땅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쌀 농사만 져야 되는데, 농업보호구역은 요즘 여기는 한개 농지라고 분류를 해서 요거는 풀리는 추세입니다. 풀린다고 하면은 이게 생산관리나 뭐 계획관리로 보통 풀리기 때문에 이 땅이 만약 계획관리로 풀린다고 하면은 종상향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계획관리로 된다고 하면은 5천에서 그 이상도 받을 수 있는 땅입니다. 200평 가까이 되는 땅이 2800이다. 포천 한복판에 물론 땅 모양새가 이쁘진 않습니다. 그걸 감안하더라도 도로에 잘 붙어 있고 투자용으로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땅 모양 때문에 이 땅은 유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입찰일은 9월 8일입니다. 보시고 뭐 무리하게 낙찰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한번 유찰되면 한 달 뒤에 10월 8일 날 또 입찰을 하거든요. 그때 70% 가격에, 그러면 2천만 원 정도로 회원님처럼 2천만 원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때 한번 이 땅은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번째 땅이 용인 땅이죠. 제가 좋아하는 용인의 원삼. 원삼은 다들 알다시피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지역이죠. 근데 여기는 아쉽게 우리 같은 외지인이 투자 못하게 막아놨죠. 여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원삼에 투자하시고 싶으면 전 모든 세대주가 여기 원삼 용인에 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또 거주 기간도 6개월 기간도 충족이 되셔야 되고요. 못한다는 얘기죠. 이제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100평 미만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100평 미만은 자연녹지나 이제 생산관리나 이런 보전관리는 건폐율이 작기 때문에 최소 계획관리나 주거지역, 일종 주거지역으로 해서 뭐 80평 정도도 괜찮기 때문에 그런 땅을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